자, 오늘은 저희 사장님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저희 사장님은 굴착기도 운전할 줄 알거든요. 그리고 여성분이에요. 여성분이 굴착기 운전에 저희 사장님이라 그러면 좀 오늘 현장의 사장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침에는 용역들 데리고 이 일 저 일 다 해서 일을 시켜놓고 또 점심때쯤 되면 이렇게 장비에 올라와서 장비 일을 하시고, 보통 6W 할 수 있는 건 6W 다 하고 좀 가끔가다 이렇게 나무 옮기는 거라든가 좀 쉬운 일 있잖아요. 표토 뺏기는 거라든가 약간 쉬운 일은 직접 다 하세요. 그리고 본인이 못하는 건 다 이렇게 장비를 불러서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오늘의 주제는 이걸로 할게요. 자, 남성분들도 이렇게 말로만 하지 도전은 안 되거든요. 근데 여성분들이 직접 땅을 사서 본인이 직접 개발해서 본인이 직접 집을 짓고 본인이 이렇게 살 생각을 한다. 와, 남성분들도 이거 지금 계속 고민들 하고 계시잖아요. 이게 되겠어 하면서 본인이 땅이 있다면 무조건 굴착기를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. 굴착기 하나 사서 이렇게 갖다 놓고 본인이 직접 타는 거예요. 타다 보면 이것저것 하다 보면 기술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 뭐 더 좋은 일 생기겠죠. <laughs> 그런데 본인들이 걱정하는 게 이거 같아요. 굴착기 사가지고 이거 나는 도전하다가 실패하면 굴착기가 중고 시세로 돈을 손해를 2천만 원 주고 사가지고 엄청난 손해 본다고 생각하는데 2천만 원 주고 사면은 그 다음에 1,800만 원이에요. 그렇게 팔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 한 10년 지나 팔아도 한 1,500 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10년 동안 500 정도는 쓸 생각하셔야죠, 여러분. 그것도 안 쓰고 뭘 하겠어요. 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결론은 이거예요. 여성분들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굴착기, 남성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. 자, 오늘 저희 사장님으로 계기로 여러분들도 도전하셔서 성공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